여기서 변명이라고 표현하는데 맞죠? 사실은요. 많은 부분이 사실은 어쩔 수 없어 자기 합리화와 변명 이런 것들로 우리가 누군가 그럴, 그래 맞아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하고 위로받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누구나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수요일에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장애물은 누구나에게 있다는 것은 공통적인 거예요. 그 종류와 그 높이와 그 수준들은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장애물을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 자, 그런 장애물을 만났을 때 어떤 사람은 장애물로 인해서 할 수 없이 포기하고 변명하고 합리화하고 그냥 안주하고 혹은 실패의식에 살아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이것을 뛰어넘어서 이 진입장벽이라는 표현을 저는 하나의 어떤 장애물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디딤돌이라고 생각합니다. 디딤돌로 삼아서 만들어갈 수 있는 두 종류의 경우가 있겠죠. 우리 스스로가 디딤돌로, 디딤돌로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을까? 그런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이 있었을까? 여기서 몇몇은 이렇게 뛰어넘어서 자기가 원하는 성공, 물론 성공에 대한 그 가치들, 성공에 대한 기준들은 다를 수 있어요. 저희가 말하는 것과 좀 다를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말하는 그 성공은 네 삶을 끝까지 잘 살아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얼마만큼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니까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고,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되고, 모든 상황에 감사함으로 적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가 각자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 봅니다. 자, 그런데 목표와 또 목표의 가치 기준은 좀 다를 수 있지만, 누구나 이곳까지 가는 것은 아니지만 간 사람은 자기 스스로 그것을 장벽을 다 뛰어넘었을까? 저를 보면 제가 원하는 것을 사십 세 때까지 거의 대부분을 많이 이루었어요. 사십이 돼서 제가 여기 사십일에 왔는데, 개척하러 왔는데, 제가 꿈꿔왔던 것들을 거의 대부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어요. 정말로 다 이루어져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는 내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또 새로운 꿈을 꾸게 됐어요. 여기 와서. 그리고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이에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몇 가지 중에 지금은 두 가지가 실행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하나 더 가면 조금 더 나오겠죠. 아마 조금 있으면 발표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중에 하나가 그거 있었어요. 그거 철인 삼 종 경기. 제가 지금 하기는 체력적으로나 또 이런 부분에 거의 중도 포기가 될 것 같아요. 제일 문제가 됐던 게 수영이었는데 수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이 안경이, 물안경 있지 않습니까?
이 워터 고글이란 물안경에 도수가 있어요. 제가 안경을 벗으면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제가 안경을 벗었을 때 저에게 함부로 오지 마십시오. 어쨌든 근데 물 안경이 없어서 어려웠는데 물 안경이 도수가 있는 게 제가 얼마 전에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수영을 시작하게 되고 한 몇 년 하다 보면 아마 체력도 길러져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의 어떤 바다 수영도 일반 수영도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은 턱도 없지만 한번 해볼 마음이 있습니다. 뛰는 거하고 사이클 정도는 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 제일 어려웠거든요. 근데 혼자서 그 일을 다 할 수 있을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누구도 마찬가지. 뛰어넘은 사람이 스스로 의지가 강해서, 실력이 강해서, 경험이 많아서, 지식이 많아서 다 뛰어넘었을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그 누군가 뛰어넘을 수 있게 하는, 좀 이렇게 디딤돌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에요. 적어도 내가 그것을 뛰어넘은 경험이 있다면, 아픈 경험을 통해서 힘겨운 시간을 뛰어넘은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가지고 동일한 비슷한 사람들에게 가서 너희 등을 내어주라는 거야. 등을 내어주고 너희 등을 밟고 올라설 수 있게끔. 그러면 아마 그 높이가 좀 줄어들 것이고 쉽게 장애물을 보다 더 디딤돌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경험들, 삶의 목표들, 삶의 경험들, 능력들, 너만 잘 먹고 잘 살라고 여기서 말했었던 뭐 목표를 이뤘을 때 나오는 그런 가치들이 아니라 너를 통해서도 누군가도 그렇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들을 이루기를 원한다는, 아, 그것도 도구가 되어지는, 도구라고 해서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치 있는 도구죠. 보배로운 도구인 것이죠. 그 일들을 하나님 감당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르치고 생각하게 하고 나누고 베풀기 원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자기 성공, 그래요. 자기 열심히 달려와서 멋지게 화이팅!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영광입니다. 그래서요. 그 다음은 뭐예요? 여기까지 왔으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그러니까 그것을 이룬 다음에 뭐 실질적인 삶의 이룬, 이룸에 있을 때에 그 다음은요. 그러니까 꿈 너머의 꿈은 무엇인가죠? 내 꿈을 이뤘어요. 그럼 꿈을 이뤘어. 그 뭐 어떻게 살 건데요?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데요? 그것이 더 중요한 인생이라니까요. 그러면 그 가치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전히 장애물과 싸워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그 가치를 적용해 살아가는 것이고, 혹은 그 과정에서 뛰어넘었을 때도 그 가치를 실현해 가는 것이고요. 그럼 우리는 인생은 넘어져도 혹은 잘해도 비참하지 않은 거야. 꼭 넘고 못 넘고로 우리의 인생이 결판되어지면 어떤 사람은 괜찮고 어떤 사람은 초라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그렇게 하찮게 만드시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그렇게 아무것이 아닌 존재가 아니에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데. 자, 그래서 그 마음 가지고 뛰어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재미있는 것은 또 있습니다. 누군가를 보내서 이렇게 디딤돌로 만드시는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 실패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 혹은 넘어짐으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먼저 바라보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늘 잘한 사람에게만 상 주고 잘한 사람들에게만 눈을, 눈길을 주실 것 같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잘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되면 탄력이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끝까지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흔아홉 마리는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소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흔아홉 마리도 역시 똑같이 중요한데 그들은 안전하잖아요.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마리 아주 말 안 듣고 못되고 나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냥 냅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고통 가운데밖에 없는 잃은 양 한 마리가 있어요. 그 잃은 양 한 마리는 냅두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이 찾아나신 거야. 찾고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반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실패한 인생이고 그 인생은 정말 쓰레기 같은 인생이라고 취급받는 세리. 당시에 로마 식민지로 있을 때에 로마 식민지에 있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는요, 유대인들의 매국노고 적이고 쓰레기 같은 인간이에요. 그래서 그 세리가 저기 있다, 발견됐다, 못 본 척하고 뺑 돌아갈 정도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리를 하나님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세리를 하나님 주목하셨고요. 그들과 함께 하시며 심지어는 함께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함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은 뭔지 아십니까? 세리의 친구, 죄인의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은 살아갈 날들이 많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이 아직 있기 때문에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주목하시기 때문에 우리 연령과 우리 소유와 상관없이, 우리 능력과 경험과 상관없이 우린 여전히 소망이 있는 것이고 그 소망을 붙들고 멋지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마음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좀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만 다음 주까지 좀 이어서 갈 건데 한 가지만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는 바로 이것이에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기 위해서는 나를 먼저 예수님의 시선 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 내 인생을, 내 삶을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나도 사랑 못하는데 내 몸을 하찮게, 내 인생을 하찮게 여기는데 누군가를 존귀 여긴다? 굉장히 어색한 것이죠. 그래서 나를 존중히 여기고 나의 인생을 가치 있게 여길 때에 그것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회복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난 것은 너도 우리도 우리 모두가 다 각각의 인생에 소중한 가치가 있는 보배로운 존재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 말씀을 같이 한번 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 레위는 여러분 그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레위는 마태, 마태. 레위 이름은 마태입니다. 예전에, 예전에 예수님이 시몬을 베드로라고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지 않습니까? 레위는 마태고요. 이 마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의 원래 직업은 뭐예요? 세리였어요. 세리. 세금을 걷는, 정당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는데, 정당한 방법으로 걷어도 사람들이 힘든데 살기 어려운데 거기에 더 무거운 짐을 부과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정당한 것은 로마로부터 로마 당국으로 보내고 나머지 자기가 매긴 세금은 다 자기 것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마어마했다는 거예요. 당시 세리, 우리가 일제시대 때에 일본 앞잡이 있었던 사람들은, 매국노들은 굉장히 힘이 있었습니다. 일본이라는 그런 힘의 주체를 갖고 등에 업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했죠. 근데 그 힘에 원래 굴복했을 뿐이지 좋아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민족을 배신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빼앗고 죽이는 그런 사람 어떻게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그와 똑같은 사람이 바로 오늘 세관에서 앉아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 마태, 세리 레위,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유대인이라면 그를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좋아하는 사, 좋아할 수 없는 거죠. 좋아하는 사람은 그 무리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리된 세리끼리 무리, 무리 모이는 거예요. 성경에 오늘 세리와 죄인들이 모여 식사를 나누지 않습니까? 같은 무리들끼리 모인 거예요. 같은 무리들끼리. 그 무리들끼리 모여서 식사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세리 레위에게, 마태에게 예수님은 주목하셨습니다. 이렇게 길을 가시다가 사람들은 다 피해 가는데 예수님은 일부러 눈을 <laughs> 마주치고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지나가다가 봤어요. 사람들 피해 가는데 예수님은 가까이 가셔서 레위를 딱 주목하신 거예요. 일부러, 다시 말하면 목적을 가지고 레위를 바라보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혼내키려고. 아니죠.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사람을 낚는 업으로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물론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나자마자 대뜸 너 나를 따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한 일 년 정도 함께 생활하면서 친밀감을 갖고 너 나를 믿지, 신뢰하지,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인격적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성경은 이 부분이 잘 묘사되지 않아서 바로 즉시로 따랐다 이것만 강조하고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아마도 세리 마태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랫동안 눈여겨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예수님은 세리 레위에게 마태를 향해서 주목하신 거야. 왜? 베드로처럼 그 안에 놀라운 가능성을 본 거야. 미래에 위대한 일을 행할 그 가능성을 예수님 보신 거예요. 그리고 주목하신 거예요. 바라보신 거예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시각으로 나를 좀 바라봤다면 똑같지 않을까요? 세리는 당시의 유대인으로 볼 때는 실패한 인생이고 돈은 가질 수 있어요. 뭔가를 좀 편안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편안함은 살 수 있었지만 평화는 없었어요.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다스릴 수 있었지만 진정한 친구는 한 명도 없었어요. 그를 위로해주는 사람, 그의 힘 앞에 굴복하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와 마음을 함께 나누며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요. 이 인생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물론 그 직업 때문에, 그의 삶의 선택 때문에, 그의 장벽들이, 삶에 닥친 여러 장벽들이 그렇게 만들었었다고 변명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좀 비슷합니다. 우리도 역시 삶의 여정들 보면서 오늘 우리가 영상을 보았던 것처럼 변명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변명을 굳이 하지 않아도 이미 생각으로 스스로를 위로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어 하면서 격려해주는 그런 어떤 일반적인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키고 싶지 않은 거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내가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주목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우리들의 인생을 주목하신다는 것이죠. 일부러요. 일부러 주목하시는 거예요. 목적을 갖고 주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관계하시고 또 기회가 되면 이제 나를 한번 따라와 볼래? 자, 나를 믿고 한번 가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세리 마태가, 세리 레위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아십니까? 그는 세리는 얼마나 꼼꼼한지 아십니까? 얼마나 정확하게 기록하고 관찰력, 통찰력이 대단해요. 어떻게 하면 세금을 더 많이 거둘 수 있을까요? 탁월한 사람이에요. 보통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주죠. 로마 당국에 주지만 사람의 머릿수 이렇게. 자, 여기 몇 명이야? 안 놓고 몇 명, 한 명당 얼마씩, 가정에 한 명당 몇 명씩 다 내. 돈 걷어요. 진짜 나쁘죠.
와, 정말 그럼 우리 데모 일어날 거예요. 집안에 몇 명 하나씩 세금 내라 그러면. 그리고 통행세를 걷어요. 통행세. 지나갈 때마다 통행세 걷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몇 번 지나면 돈을 내야 되는 거야. 통행세 내는데 마차를 타고 왔다. 그럼 마차세까지 더 부과하는 거야. 이 마차세에 또 돈을 어떻게 따들, 뜯을까 생각해 보니까 마차의 바퀴가 몇 개냐? 바퀴세를 물어. 기가 막히죠. 이거 거의 약탈 수준 아닙니까? 좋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뜯기는데 좋아할 수 있겠어요? 최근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뭐 대기 입시도 그렇고, 그리고 어떤 데모하고 항의하고 하는 것들 다 보십시오. 자기 거에 손해가 입었을 때 공정하지 않다는 거야. 자기가 봤을 땐 다 공정하지 않은 거야. <laughs> 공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우리 살펴봐야 되겠지만, 자기가 손해보고 자기가 불리하면 다 공정하지 않은 거야, 이 세상이. 그래서 외치고 자기 요구를 하고 그런 세상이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세리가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 말 못할 뿐이지 다 그런 분노와 그리고 이 격분하고 있는 것도 있는 것이죠. 세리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향해 주목하시고 그의 그 인생이 실패하지 않았다고 격려하시면서 바라보십니다. 그랬더니 그가 갖고 있었던 장점들을 하나님의 손에서 다듬어지니까 어떻게 쓰여졌냐면 마태복음을 기록하게 돼요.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되어 있는데, 여러분 마태복음이 유대인의 복음이에요. 유대인의 복음이라고 이렇게 보통 유대인을 위한 복음서를 쓴 거예요. 유대인을 그렇게 나를 싫어했는데, 자기 동족이 나를 그렇게 미워하고 쓰레기 취급을 받았는데 그들을 위한 복음서를 쓰기 시작하며 하나님 물론 감동돼서 쓴 것이죠. 근데 이 마태복음이 얼마나 정교하냐면요, 그냥 쓴 게 아니에요. 이게 아주 조직적이에요. 그래서 산상수훈 같은 오, 육, 칠, 팔 이렇게 가면서 중간에 기도의 초점을 중심을 두고서 다 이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고 이렇게 다 아주 구조적으로 이렇게 문학적 기교뿐 아니라 구조적으로 탁월하게 완벽하게 쓴 것이 마태복음이에요. 근데 마태가 그런 기능, 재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쓰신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자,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그냥 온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와 비교해서 내가 좀 부족할 수 있고 앞서가지 못할 뿐이지, 각각에는 하나님 주신 좋은 달란트와 또 예수께서 주시는 은사, 영적 은사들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본래 만드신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목적들이 있는 거죠. 이것들 찾아가는 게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나 자신은 나를 예수님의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세상과 비교해서 내 지금 위치를 바라보고 결정하고 있습니까? 자, 요거 점검해야 되고요. 또 하나, 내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 시각에 익숙하니까 다른 사람을 봐도 부모가 자녀를, 선생님이 학생들을, 그리고 선배가 후배를, 먼저 된 자가 나중 자를 바라보는 그 시각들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세상의 시각으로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예수님의 시선 나를 바라보지 못하니까 뭔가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시각으로 나를 드러내고 있고 나를 위로하고 있고 나를 주장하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사실은요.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럼 내가 부모인데, 내가 가르치는 리더인데, 목자인데 나를 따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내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어떤 가치나 하나님 시선 나를 정말 바라보지 못하는데 나를 따르는 사람 제대로 갈 수 있을까? 아, 그것만 바라보면 안 돼요. 그렇죠? 제대로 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누군가를 붙여주시고 누군가를 세워주셔서 인도하시는 것처럼 내 인생이 완벽해서 훌륭해서 그렇게 좋은 목자로서 쓰임 받는, 아니면 선한 목자로 이렇게 닮아가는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도 이렇게 만져가면서 같이 보듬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각들이나 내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들이나 이것들 예수님의 시선을 바라보는 연습을 끊임없이 하나님이 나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무섭고 두렵지만 떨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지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선줄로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한 번 잘했다고 두 번 잘하는 거 아니에요. 늘 우리는 스스로 선줄로 생각하고 스스로 착각하는 순간에 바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최약체예요. 그것을 좀 기억하고 나간다면 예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연습을 끊임없이 할 수 있겠고, 누군가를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노력도 계속해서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천오백 년대 이탈리아에 플로렌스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이 천오백 년도니까 굉장히 십육 세기 초니까 굉장히 오래된 시기죠. 도나텔로라는 유명한 작, 이 조각가가 있어요. 도나텔로. 도나텔로 조각가가 있는데 이 사람이 평생에 아마 기념비적인 그런 작품을 하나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까레나, 그 이름도 사실은 여기 마이크 선 같아 보면 까레나가 있는데 그 선이 좋은 거예요. 까레나라는 지역에 대리석이 잘 나오고 있어요. 좋은 대리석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가서 이 대리석을 내가 사겠다고 많이 가져옵니다. 이 플로렌스를 가져와서 이제 막상 이제 그 대리석을 갖다 놓고 조각하려고 하니까 대리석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 비싼 주고 비싼 돈을 주고 산 그 대리석을 다 성당 뒷돌을 다 버려버린 거예요. 그런데 한 무명의 조각가가 그 버려진 대리석을 보고 어 이거 잘만 하면 좋겠는데? 잘만 하면 쓰일 수 있겠는데? 하고서 하나를 택해서 이 년 동안 작업을 합니다. 조각을 그렇게 오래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년 동안 작업을 딱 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사 년도에 천오백사 년 일월 달에 드디어 그 작품을 공개하게 합니다. 베일을 딱 내렸을 때에 그 어, 모든 플로렌스의 사람들이 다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작품이 뭔지 아십니까? 다비드상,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에요. 누군가의 눈에는 의미 없고 쓸모없는 것을 보였겠지만 누군가의 눈에는 엄청난 가치를 지닌 가능성을 가진 그런 작품으로 남을 수 있는 것을 본 것이죠. 자, 어떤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내가 완벽합니까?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왜 자꾸 자기한테 맞추라고 해요? 왜 내 스타일대로 오라고 그래요? 왜 자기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가 완벽한 처럼 살아가고 있는 건 뭐죠? 오늘 주님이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에요. 부끄러움이 많고 장애물이 많고 문제가 많고 허점이 많고 무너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에게 주님 필요 없어요. 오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짐에 슬퍼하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질문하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오늘 그 사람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그들에게 찾아오시는데 그들이 바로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한 것이에요. 믿음은 완벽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끊임없이 무너지고 헤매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 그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을 찾고, 찾고 나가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 인생의 새로운 길이 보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선교사의 삶의 가사 중에 아, 차마 이렇게 쉽게 고백하기 어려운 가사가 있었어요. 그렇죠? 내 생애를 거기서 묻어, 묻어버릴 수 있다는 거야. 아, 그 순간에 내 삶을 거기, 내 무덤이 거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주연 자매가 인도하면서 각자의 삶의 자리라고 하지만 이게 무덤이 전혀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나를 인정하지 않는, 나를 모르는 그, 그런 험지라고 해봐요. 오지라고 해봐요. 야, 과연 내가 그렇게 담대하게 설 수 있을까? 좀 주저해졌었어요. 여러분 그냥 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옛적에 고백했던 그 마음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됐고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에요. 잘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이미 무너졌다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형편없이 부끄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용기를 내어서 시선을 주님에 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바라본 시각으로 한번 꼭 탁 봤을 때에 내 세상이, 내 삶이 새롭게 눈뜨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에요. 내가 세상을 해석하는 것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해석하는 것이 달라져요. 내 삶의 상황을 해석하는 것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 불쌍하게 여기는 거야. 나를 다 어렵게 했던 사람들이 긍휼히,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거야. 나를 함부로 했던 사람, 나를 욕했던 사람들이, 나를 무시했던 사람들이, 나를 원망했던 사람이 다 불쌍히 여김을 내가 주는 거야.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거죠. 내게 손해를 입혔던 사람들이, 이유 없이 비난했던 사람들이, 나를 공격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이해될 수 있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셨고 우리를 이미 그것을 증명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증명해 보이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나를 그렇게 바라보니까 나도 그렇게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생겨지게 됩니다. 얼마나 축복입니까? 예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시선으로 누군가를 바라본다면 가족을 바라보고 직장 동료를 바라보고 그리고 쌤들은 학생들을 바라보고 저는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여러분 저를 그렇게 바라보고 <laughs> 저만 여러분 그렇게 바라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도 저를 그렇게 바라봐 주세요. 사실 비슷해요. 거기서 거기입니다. 여러분과 저, 저는 여기서 목회자 입장으로 말씀을 전하는 사람 입장이지 내려가면 똑같은 것이야. 여러분 삶이나 저런 삶이나 부끄러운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별반 다름 없으니까 그렇게 서로 서로 피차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아마 새로운 차원의 해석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